뮤직 스타트!
스타트.
음악 중심이냐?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 근데 특별한 분이 한 분 더 있죠?
맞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가 아뮤소를 빛내주시기 위해 희망이 가득한 BJ분이 한 번 더 함께 하실 건데요.
한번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어.
네.
아, 감사합니다.
미래님 우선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미래가 미래다의 미래예요. <laughs>
어.
특별 게스트다 하면 가수로서 뮤지션으로서 섭외를 하는데 오늘은 3MC란 말이에요.
그쵸?
오늘 저희가 코로나 희망 up 특집이다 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었죠.
<laughs>
무증상이긴 했지만 그래서 그 정도로 이 위험성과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네네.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어.
경각심을 좀 올려.
경각심을
네.
오, 네.
찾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미래 씨가 굉장히 좀 억울했던 게 뭐 그날 이후로 사람들이 저렇게 쏘돌아 다니니까 싸돌아 다니니까라고 오해를 샀지만 사실 그게 아니었다죠. 네.
운동은 열심히 다녔지만
네.
네.
저도 이제 좀 나이가 차서 사람 많은 자리 가는 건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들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동선이 항상 운동 다니는 그 정도 동선이었는데 정말 살면서 먹을 욕을 다 먹었어요.
네. 네.
코로나 <laughs> 걸리고.
어. 네.
근데 지금은 이제 하도 면역력이 생겨가지고 괜찮아요.
네.
어떤 댓글이나 질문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 궁금한데 코로나가 한번 이제 확진이 됐었고 이제 완치가 되셨잖아요.
네네.
완치가 된 분들은 이제 그 백신이나 이런 거는 안 맞나요?
안 맞는다고 하신 분도 계시는데
예.
네네.
사실상 뭐 항체가 생긴다 안 생긴다 이것도 확실치 않고 해서 저는 이미 예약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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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어.
뮤직 스타트.
스타트.
음악 중심이냐? <laughs>
하루하루 넘으면 저기 내 꿈도 보이겠지.
네, 백은하님의 무대였습니다.
와.
감사드립니다. 검은 의상을 준비한 이유를 알겠군요.
네.
오프닝부터 푹푹 처지게 사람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첫 곡이 끝났는데 왠지 마무리 멘트를 하고 싶네요.
아, 네네. 어. 어, 네네네네. 맞아요.
BJ분들이 아무래도 음방 BJ분들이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는 게 신청곡과 하루에 많으면 뭐 50곡, 60곡 부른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네네네.
어떻게 좀 1절 모드씩 부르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그런 걸 해봤지만 약간 뒤에서 터지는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들킵니다.
예.
1절을 부르고 간주 사이에 풍이 터져야 2절까지 가는.
아!
네.
그거다. 그거다.
힘들면 가끔 그런 방법을 씁니다.
그거다.
네.
네.
아, 간주 사이에 풍이 안 터지면
오.
네, 왜냐면 1절 컷을 바라실 수도 있으니까.
2절을 안 가는군요.
오.
네.
오.
역시.
다음 무대는요. 아프리카TV의 현재 유일한 성악 BJ죠. 순댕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뮤직 스타트 말고 다른 거 한번 해주세요.
다른 거요?
네.
너무 부담스러운데. 음악.
큐.
네, 순댕님의 아름다운 나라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 뭔가 애국심이 불타오르면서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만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거 있어요? 우리나라가 너무 좋을 때.
저는 이번에 생활치료센터 다녀왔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지원품들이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아, 맞아, 의료.
정말 아름다운 나라다. 저희 어머니가 베트남에 계신데 거기는 이제 치료센터나 그런 환경이 잘 잡혀있지 않아서.
네.
어머님 베트남에서 사업하세요?
네네, 이제 한 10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정말?
네, 어린이집 하세요.
어린이집이요? 베트남 어린이들을 상대로?
한인 한 배, 한 배, 한 배.
와, 멋지다.
네.
와, 신기하다.
네.
자, 이제 다음 분을 또 만나봐야죠. 주영스타
네, 다음 무대는요. 퀸수연, 정수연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3MC 미래 씨가 우리 또 한번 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퀸수연님 한번 콜 해주세요. 네.
네.
뮤직 스타트!
스타트! You feel the love on my heart. 쓰러지지 않을래요. 아낌없이 노래할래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수연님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미운 우리 새끼였습니다.
예, 미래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와.
정말 가사대로 아낌없이 노래 불러주신 것 같아서
네.
오, 울컥울컥하고 막, 그쵸?
마음 한켠이 막 가득, 네, 차고 막 뜨거워 올라와요 지금.
와.
자, 우리 정수연님의 노래를 들었는데 지금 뭐 역대급 채팅창 반응도 있는데 공교롭게도 다음 무대가 또 아프리카 최고의 또 실력자죠.
그니까요. 네.
우리 예,
맞습니다. 특별 게스트.
어떤 분이시죠?
너요.
네.
<laughs> 네.
본인이십니다. 예.
근데 이게 원래 아프리카 뮤지션을 소개합니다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좀 다르게 보여요. 아프리카 뮤지션과 염소.
<laughs> 어떤 노래를 준비했는지 한번 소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cm의 매트리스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
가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트리스 위에서 뭐 함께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약간 본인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한 노래가 있군요.
거기에요. 제 침대에도 있죠. 매트리스 위에도 body pillow가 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1, 2, 3, go!
너는 나와 이불 속에 들어가 그새 또 잠든 너의 얼굴이 들어쳐라 다시 감동하고 있어 굳이 그리고 가만히 있어 잠들 것 같으니까.
백은하는 살면서 노래방에서 혹은 노래로 이성을 어필해 본 적이 있나요?
어필한 적은 없고 이제 옛날에 이제 오락실에서 살짝 열어놓고
네.
그쵸. 코인 노래방 있었잖아요.
아!
오락실에 부스 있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어떤 거 불렀던 것 같아요?
어떤 곡이 있을까요, 진짜?
요가.
네.
여가 한번 가볼까요? 여가? 우리 미래 씨도 여가는 알죠?
그쵸, 그쵸.
여관 말고 여가 알죠?
네, 예. 정확히 들었어요.
우리
여가.
정확히.
네.
이 노래 너에게 불러주고 싶었어. 오직 너만을 바라보면서.
이렇게도 떨리는 건지 몰랐어 너를 보며.
자, 미래 한번 가볼게요. 미래 이런 말.
여자가 먼저 한다고 이상하게 생각할지도 몰라서.
자, 주영스트 한번 가볼게요.
언제부터인지 나도 모르게 너에 대한 간절한 맘 때문에 홀로 너를 상상하며 말을 걸어보기도 하고 행복함에 웃음 짓곤 했어.
여기까지. 오케이. 자, 미래는 후렴구 한번 안 해봐도 되겠어요?
아니. 전 지금 딱 괜찮았어요.
아니에요?
전 MC로서 다른 분들을 좀 빛내드리기 위해서 살짝 염소로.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가보자.
모르게 너에 대한 간절한 맘 때문에 홀로 너를 상상하며 말을 걸어보기도 하고 행복함에 웃음 짓곤 했어.
여기까지. 오, 잘한다.
우리의 추억이 있잖아요. 떠나가 버린 옛사랑은 잊고 밤새 밤새 사랑을 속삭여요. 속삭여요. 속삭여요.